엠마오 연구소.
목회자들과 교회의 정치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정치, 와, 총선도, 총선도 다가오는데 나보고 정치를 건드리라고? <laughs> 한번 얘기하지 뭐. 저는 어, 교회가 혹은 기독교인이 정치에 관심을 가지는 것은 어? 어디 정치에 관심을 가지는 것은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의외죠? 네, 저는 이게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저도 뭘 느끼냐면은 제가 함께 하고 있는 사람들, 내가 돌봐야 될 공동체 사람들의 삶이 더 나아지기를 생각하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정치에 대해서 고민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것이 개개인의 인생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요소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내가 한 사람 한 사람 빵을 나누어 주는 것보다 가장 많은 재정을 가지고 있는 국가기관에서 빵을 나누어 주기로 법안이 만들어지면 이게 훨씬 더 어찌 보면 결과적으로 좋은 거니까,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그 우리의 사람들의 삶에 관심을 가지다 보면 정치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은 어찌 보면 굉장히 당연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나는 특히나 어떤 정치 방향 혹은 지금 이 정치인의 의견이 어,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과 가장 가까운 것 같아 라고 충분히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다만, 다만 동시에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은 우리의 판단력에 한계가 있음을 인정해야 되는 거죠. 사실 정치라는 거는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관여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경제, 그 다음에 외교, 국방, 그 다음에 역사, 국민의식, 법, 수많은 것들이 작용해서 정치라는 것들을 만드는데 내가 뭐라고 여기에 대해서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 있지? 라는 좀 겸손한 생각을 좀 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내가 어떤 기독교인으로서 혹은 목사로서 지금 저 법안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정의와 가장 맞닿아 있지 않은가 싶어 라고 생각은 할 수 있어. 근데 그거를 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 내 말이 맞아요. 내가 지금 옳게 판단했어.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어떻게 말해. 어, 난 되게 무서워. 나 같으면 그런 말 쉽게 못할 것 같아요. 우리가 뭐라고, 뭐 그렇다고 우리가 솔직히 끼케, 아, 우리가 성경을 배웠지. 성, 뭐야, 행정, 법, 경제, 외교 그런 걸 우리가 쥐뿔 뭘 알아. 예를 들면 뭐 정치인이 어떤 성경 구절 가지고 해석했을 때 잘못 해석하면 그걸 말을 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그 분야에 대해서 그러므로 이게 맞아 저게 맞아 라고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좀 한계점을 인식해야 되는데 몇몇 자의식에 쩌는 목사님들 혹은 교회들이 자꾸 자신들의 판단이 절대적이라고 얘기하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지. 이거는 뭐 우든 좌든 다 있어. 그러니까 이쪽이 하나님 뜻이고 이거 반대하면 다 나쁜 놈들 다 빨갱이고 아니면 다 수구 꼴통이고, 좀 나는 그런 거는 좀 아닌 것 같다라고 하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판단은 충분히 할 수 있지. 어쩌면 저게 좀 현재에서는 가장 하나님 나라에 적합하지 않을까? 가장 약자를 돌볼 수 있는 법이 아닐까? 여태까지 살면서 여러 가지 법안이 통과되는 거 봤고 몇몇 정치인들을 봤지만 어떤 때는 꼭 선한 행동이 선한 결과를 가져오지 않을 때도 있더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함부로 말을 못 하겠는 거죠. 내가 사실 뭐라고 그런 말을 해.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 일부 자의식에 쩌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이 있냐면 자꾸 몇몇 분들은 목회자한테 결정을 의탁하는 분들도 있어요. 목사님 누구 뽑아야 될까요? 아, 나는 모르겠어. 목사님이 결정 좀 해줘봐. 그러니까 목사님이니까 뭔가 어떤 하나님의 뜻을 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아유, 아니요. 똑같아요. 목사님들도 몰라 잘. 나도 마찬가지도 모르고. 뭐 그렇 그러니까 뭐 우리는 잘 모르니까 관심 갖지 말자. 이건 또 아니야. 이렇게 정치적 무관심으로 가면 안 되겠지만 활발하게 자기 주관대로 판단하되 다만 자기 의견을 절대화시키지 말자. 음, 그래서 어, 불필요하게 어떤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하지도 말고 활발하게 사고하되 좀 어떤 겸손한 마음으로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면 좋겠다. 전 이것이 기독교인의 정치에 대해서 가장 좀 좋은 태도가 아닐까 싶어요. 나도 내 주변에 이제 완전 우도 있고 좌도 있고 다 느끼는 건데 결국엔 다 혐오스러워. 이렇게 옆에서 보고 있으면은 막 상대방 죽일 놈 만들고.
엠마오 연구소.